안녕하세요. 빌라톡톡의 장동혁 팀장입니다. 여러분의 내 집 마련을 위한 정직한 이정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 초월에 나와 있는데요. 완전 평지의 5개 동 대단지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초월역도 도보거리에 있어서 각광받고 있는 현장입니다. 담보로만 대출이 나와서 실입주금 없이 입주가 가능한 현장이니까요. 초기 자금 부족하신 분들에게 안성맞춤 현장에 있습니다. 경강선 초월역이 약 1km 거리인데요. 걸음걸이에 따라 도보 10분에서 15분 사이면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초월역 환승으로 성남과 강남 출퇴근이 아주 좋겠네요. 광역버스 정류장이 200m 인근에 있고 3번 국도의 다양한 버스 노선으로 서울과 수도권 대중교통이용도 아주 편하겠습니다. 광주 원주 고속도로의 쌍동 IC가 바로 인접해 있어서 자차로 서울과 수도권 접근성도 좋겠고요. 읍사무소, 초월도서관, 대형마트 등이 자차 5분 거리라 생활 인프라도 좋겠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자차로 5분 거리 이내에 있어서 자녀들하고도 거주하기 좋겠습니다. 경기 광주에 지하철 걸어다니는 현장이 많지 않습니다. 지하철을 꼭 이용하셔야 되는 분들이라면 눈여겨보시고요. 담보대출로만 전액대출이 되니까요. 영상 끝까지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빌라사항은 더보기 설명란 참고하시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투어 예정은 유선 문의 부탁드릴게요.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경기 광주 초월에 위치한 5개 동의 대단지 신축빌라입니다. 건물 외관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동간거리도 굉장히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필로티 구조로도 확보되어 있고 건물 외부로도 주차 공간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어서 주차 걱정 따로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건물 옆에 대로변으로도 주차할 수 있어서 주차 세대당 2대까지는 넉넉하겠네요. 공동현관 입구입니다. 입구 좌측으로 공용 비디오폰 설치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면 정면에 방범용 CCTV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 이용 없이 엘리베이터 탑승할 수 있어서 고층까지 오르고 내리기 편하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좌측으로 하단 띄움하여 푸퉁이 포함된 화이트톤 신발장이 깔끔하게 색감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 벽면으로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에 투명 유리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구조 안내해 드릴게요. 입구 좌측으로는 안방이 있고 정면과 우측에는 LDK 구조의 거실과 주방이 나옵니다. 그 옆으로는 다용도실과 우측으로 중간방 2개와 공용 욕실이 보입니다. 먼저 안쪽에 있는 중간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해가 아주 잘 들어오는 중간방인데요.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에 한쪽 벽면을 연 그린톤으로 포인트를 줘서 산뜻해 보이는 중간방입니다. 이 현장은 각 방마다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서 여름에 개별 온도 조절하기 좋겠습니다. 침대와 책상 설치하셔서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알맞은 사이즈의 공간이겠습니다. 이제 옆에 있는 또 다른 중간방 안내해 드릴게요. 화이트와 연 블루톤의 실크 벽지 마감으로 깔끔해 보이는 중간방인데요. 방 사이즈가 그리 넓진 않습니다. 침대만 설치하셔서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겠고요. 이 방 역시 천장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나 서재로 활용하시면 더 어울려 보이는 중간방입니다. 공용욕실입니다. 굉장히 넓은데요. 브라운톤의 타일과 바닥은 non-slip 타일에 샤워 파티션 안쪽으로는 단차 시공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와 카운터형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 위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수납장과 LED 터치형 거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 아주 좋겠고 그 안쪽으로는 수납 강화형 샤워기와 레인샤워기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 공간 안내해 드릴게요. 다용도실 넓게 잘 나왔는데요. 바닥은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단차 시공되어 있습니다. 낮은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식재료 세척이나 청소하기 좋겠고 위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실 공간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환기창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 아주 좋겠고 보일러는 1등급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문 옆으로도 공간이 있는데요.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는 한 대 들어갈 만한 사이즈입니다. 이제 거실을 안내해 드릴게요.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창호도 많이 설치되어 있고요. 천장에 여러 개의 매립등과 간접등, 바닥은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통창은 KCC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발코니 통창 앞쪽으로 소파 자리 배치하시면 4인용까지 넉넉하겠고요. 식탁 자리 앞쪽으로 기역자로 배치하셔도 아주 좋을 만한 공간이겠습니다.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서 여러 용도로 활용하기 좋겠습니다. 아트월은 바닥과 같은 재질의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천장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거실과 주방 생활하기 아주 좋아 보입니다.
아트월 벽면에는 월 패드와 난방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LDK 구조의 거실과 주방 모습이네요. 창호가 굉장히 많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채광과 환기에 아주 탁월한 현장이겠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의 전체적인 구조는 11자 구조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앞 아일랜드 식탁 쪽으로 식탁자리 배치하시면 4인용까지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겠고, 식탁자리 앞에 창호가 설치되어 있어서 환기와 개방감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주방은 전체적으로 화이트와 메탈 브라운 톤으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옆으로 냉장고장이 양문형 들어갈 만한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 냉장고장 위쪽으로도 수납 공간 굉장히 넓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은 일자형으로 수납 공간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 주방 벽면도 화이트 톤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해 보입니다. 안쪽으로 콘센트 설치되어 있어서 주방 전자제품 놓기 좋겠고, 조리 공간도 넉넉해 보입니다. 사각 와이드형 싱크볼의 고급 수전, 좌측으로도 조리 공간 확보가 되어 있네요. 상부장 밑에 간접등 조명도 눈에 보이고요. 주방 환기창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 좋겠습니다. 하부장은 11자 구조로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해 보이고, 대면형 아일랜드 식탁에는 하츠 제품의 USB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2구 인덕션과 1구 하이라이트가 하츠 제품으로 설치되어 있고, 그 위쪽으로도 하츠 제품의 큐브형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에도 환기창과 채광창이 굉장히 많이 설치되어 있어서 밝고 채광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하부장에는 삼성 제품의 식기세척기 설치되어 있고, 그 옆으로는 역시 삼성 제품의 광파 오븐 렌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아트월 뒤쪽에 있는 안방을 보도록 할게요. 안방입니다. 천장에 여러 개의 매립등과 간접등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영 그레이톤 실크벽지 마감에 한쪽 벽면이 발코니 통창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개방감과 채광이 아주 좋아 보이는데요. 발코니 통창은 KCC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천장에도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안방 생활하기도 좋아 보이네요. 안방 침대와 여러 가구를 배치해도 공간 여유로워 보이는 깔끔한 안방입니다.
안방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용적인 모습의 드레스룸인데요. 기역자 구조의 시스템장을 설치해놔서 많은 옷과 짐을 보관하기 좋아 보입니다. 안쪽으로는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부부욕실 사이즈 치고는 굉장히 넓은데요. 바닥은 논슬립 타일로 되어 있고 샤워 파티션 안쪽으로 단차 시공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와 세면대, 뒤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선반장과 조명이 설치되어 있고 옆으로는 거울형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 아주 좋겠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수납 강화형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부부욕실에는 환기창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 아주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광주 초월에 담보대출로만 무입주가 가능한 신축빌라 안내드렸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빌라톡톡의 장동혁 팀장이었습니다.